저부터 해도 될까요?
예.
저 느낌이 와요. 바로 맞출게요. 이거, 이거.
오, 오.
오케이, 괜찮아, 괜찮아.
<laughs> 허, 아.
푸른 얼음.
이 친구, 아, 씨, 뭐야, 이거.
다이아. 이거? 아, 슬슬 맞춰야 되는데. 이거.
아, <laughs> 이거, 오, 빠!
아. 오!
<laughs> 너다!
와. 어?
타야, 타야, 타야! <laughs> 그러면 바로 이 친구, 아, 처음 보는 애야.
아.
음, 여기? 아.
에메랄드. 이거.
오!
어.
<laughs> 이럴 수가.
하나. 이거?
어, 처음 보는 애다.
그러면 오픈하지 않은 거를 오픈해야 되는데. 이거?
우와! <laughs> 제발 허탕.
이거? 이거 아까 오픈했죠?
<laughs> 네. 제발, 제발, 제발 내가 아는 색깔로 다른 거 제발.
아, 맞추면 되는 거잖아요. 하나 골라줘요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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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이거, 이거요?
네.
믿어요?
네. 아! 어, 내가, 내가 아는 거, 내가 아는 거, 내가 아는 거.
노란색 나왔던 것 같은데?
<laughs> 이 친구?
<laughs> 와!
오! <laughs> 갑니다. 다 맞춥니다, 진짜.
와, 이거 다 맞출 수도 있겠다.
이 친구! <laughs> 다 맞춘다, 다 맞춘다.
망했다. <laughs>
이 친구! 어?
어? 처음 보는 블럭.
제가 신기술 꼼수 하나 써도 됩니까?
뭐죠?
너구나!
<laughs> 아! 이거 반칙이지.
<laughs> 너구나!
<laughs> 와,
아니, 방금 그리고 이것까지 봐버렸는데.
이 꼼수는 예상도 못했다.
<laughs>
<laughs>